안녕.
파주도 투표하고 싶었는데 쳐보니까 가는 데만 8시간 걸리고 막 이러더라고.
Oh my god.
너무 오래 걸려.
Oh my god, strange.
무조건 다 편도여가지고.
얼굴이 나와야 될까? 앞에 나오게 돼.
얼굴이 나오는 게 낫지 않아?
그냥 아, 근데 이따가 나가면.
안녕하세요.
아니, 나 근데 고민이 있어. 이 시내에서 선글라스 껴야 될까?
햇빛을 보면 안 되지.
아.
어.
야, 너 근데 날라가면 어떡해?
아, 쓸 때는 뭐.
아, 갑자기 벗을 거야? 아.
나 그럼 오늘 눈 감고 다녀야 돼.
예약 받았습니다. 와. 해성특급.
안녕.
안녕.
회전근개 한다.
어?
근데 뭔가 지금 아직 시험 운행인 것 같아.
어, 잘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하고 있나 봐. 어, 이따 타면 돼. 근데 얘들아, 보여?
이렇게 조금 수그려야 되잖아. 어머, <laughs> 제대로 말해버렸네.
<laughs> 보이나? 나 근데 앞이 안 보여.
난 지금 근데 내가 그나마 좀 보이는 것 같아.
나도 사실 스크린. 아, 진짜?
이렇게 해야 되나?
됐어?
이렇게. 이거 맞는 건가? 아, 언제까지 흔들러.
끝. <laughs> 사진을 찍고,
잘한다, 유빈이.
<laughs> 뭘 할지 고민 중입니다.
아, 바람 불어.
우리 뭐 해?
11시 반인가?
밖에 있으려면 회전근개를 타고 하든가 아니면 안에 들어갔다 나오든가.
근데 저거 운행하는 건가? 지금 안 하는 거 같아. 아직 안 하는 거 아닐까?
아, 그럴까?
어.
어떡할래?
어떡할까?
아직 대기라고 뜨긴 하는데.
안에 들어갔다 나오기로 했습니다.
배고파요.
<laughs>
배고프네.
아, 밥 다 안 먹고 왔지?
네.
아무것도 안 먹었어, 오늘.
여기 맛집이 있다던데?
진짜?
롯데월드? 그 무슨 민속박물관? 거기에 식당이 맛있대.
아, 나 옛날에 초등학교 때 먹어봤던 것 같아.
먹어봤어? 아, 진짜?
영화관에서 와가지고.
초등학교. 근데 초등학교 때 갔으면 메뉴도 많이 바뀌었겠는걸?
영화관. 왜 기억나? 뭔가 비빔밥이랑 그런 풍경이 민속촌 그런 느낌이었어.
<laughs>
아니, 나 원래 비둘기 안 무서운데 요새 안 도망가서 무서워.
어, 맞아. 사람을 안 무서워해.
아, 내 얼굴.
벌써 춥다.
그러니까.
처음 타봐.
진짜?
근데 무섭긴 한데,
응, 재밌어.
그냥 그건 빨리 돌기만 하는 건가?
엄청 빨리 돌고, 그리고 낡아서 떨어질까봐 무서워. 이게 열차가 탈선할까봐 <laughs> 무서워.
그리고 그 이렇게 약간 걔가 레일이 동그랗게 있는데 그 안에 막 우주랑 막 행성 막 이런 거
맞아, 맞아.
막 그거는 없나? 그 보트 타고 물 타는 그거.
버스 타고 물 타고? 그게 뭐지?
동그란 보트 타고.
아. 정글 탐험보트 아니야, 그거?
잠깐만 이게 아니 이거 여기 안에 있다. 하지 않을까?
뭐 말하는 거야?
그거
후룸라이드?
아니 그 물 튀기는 거 있잖아. 그 동그랗게 앉아가지고 에버랜드 이쪽 어쩌고 다 젖어요 젖어요 그거.
아, 그게 정글 탐험보트 아닌가?
어 맞아.
근데 그거 없어졌어.
아 없어 여기?
어. 그거 아예 그 놀이기구를 없앴을걸?
왜?
몰라. 난 그거 최애였는데.
너무하다.
이따 다 같이 인생 네 것도 찍을까?
어, 그래?
다 같이 모이면?
나 사실 터미널에서 나 혼자 찍고 왔다.
<laughs> 야무지게 즐겼네?
맞아.
근데 언제?
버스 기다리는 동안.
대전에서?
어 대전 버스 기다리고.
아.
아 여기 물품 먹었어 여기 있나 보다.
그렇네. 근데 어차피 우리 다시 나가야 되니까 조금 이따가 하자.
어 나.
이따가 안녕.
하고 싶은 거?
타고 싶은 거? 뭐 타고 싶어요?
근데 일단 아틀란티스 타야 되지 않을까? 제가 탈 수 있어? 약간 그냥 약간 등 떠밀려서 온 느낌 아니야?
약간 진짜 애매하긴 한데.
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가능한데?
바이킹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롤러코스터 이런 건 좀 그렇고.
롤러코스터 사람은 탈 수는 있어요.
아, 타나 탈 수 있어?
저는 21학번 김윤진이고요. 얘는 20학번 24살 박재혁이고요. 23학번인가요?
네.
소개해주세요, 자기소개.
23학번 한지연입니다.
근데 진행을 잘하시네.
그럼요, 저 유재석이에요.
어허허.
그리고 저기 사물함에 간 친구가 한 명 더 있는데요. 그 친구도 23학번 효진TV입니다. <laughs>
저희 지금 뭐 타러 가고 있죠?
바이킹 타러 가고 있어요.
그 롯데월드가요, 이렇게 예약제로 바뀌었대요. 뭐라 해야 되냐, 이거. 이렇게 이제 몇 개의 놀이기구들은 이렇게 예약을 하셔야 탈 수 있습니다.
예약을 했고,
저희 11시 반에서 12시 사이에 탈 수 있어요. 롯데월드 새로운 문화 1.
저희 후레쉬 레볼루션 예약하러 갈까요?
예약, 20? 그래.
근데 어딘지 모르겠네요.
여기 위인데?
아까 저기 바이킹인데 에스컬레이터 탈 수 있나?
다시 빡붙여.
저희 후렌치 레볼루션.
어디야, 여기 맞아요?
<laughs>
여기 뭐가?
여기.
네네, 여기 맞아요.
아, 맞아.
저희 후렌치 레볼루션 예약하러 가보겠습니다.
기억. 다들 여기에서 짜장면 드셔보셨나요?
여기?
아니요.
아니?
난 먹어보긴 했어.
네, 맛있나요?
뭐 맛있어?
아니요.
먹어봤어? 아, 진짜?
가격이 너무 비싸. 8,000원.
나 저기 파스타집 먹어봤어.
파스타집?
나 먹은 기억이 없지?
난 먹기만 했어. 우리 이것도 먹어야 돼요. 이따 뿌링콜팝 먹어야 돼요.
아, 맞아요. 콜팝 먹어야 돼요.
이거 맛있다.
아, 밖에 있는 거?
어, 여기 아니야, 밖 아니야.
아니, 그 바이킹 쪽.
여기 아래 바이킹 쪽에.
아, 저기도 있어?
어, 뿌링콜팝 트럭이 있어요.
네.
드셔야 합니다.
설마 예약 마감은 아니겠죠?
11시 전까지 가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이제 내피셜 한번.
아, 1시 전까지면 탈 수는 있겠구나.
이것도 예약이면 이것도 어디 가야 되냐?
아, 씨. 밖에 해송 듣고 계속 밖으로 나가야 돼.
해동특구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는 이제 몸으로 대기하는.
아, 아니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그걸 예약해야지.
아틀란티스는 이제 몸으로 때우기에는 빡세긴 하지.
그니까.
아, 이제 1시간 반 정도를 기다리면 갈 수 있을 것 같은.
아트를 하고 프렌치 아틀란티스를 기다리는 게 맞긴 해.
맞아. 응.
프렌치 나가야 돼.
그 실내잖아, 나름.
얼마 안 돼서.
여기 그래도. 오, 와, 그거 개 맛있겠다.
그냥 먹을 거밖에 안 돼.
<laughs>
나도 근데 그렇긴 해.
지금 배가 고파요.
아침 드셨나요?
아, 못 먹었어요.
아,
롯데월드 얼마 만에 오셨어요?
저 수능 끝나고
수능 끝나고?
2년 전인가?
왔다가 처음 봅니다.
1년 전인가?
1년?
2년 전인가?
2년?
1년, 1년이네.
이제 수능 끝났으면 한 2년 전이네.
맞아요. 2022년?
22년?
12월에 왔습니다.
22년에 뭐 하고 계셨죠?
네?
22년에 뭐 하고 계셨죠?
22년이요?
네.
저요? 저는 인간인이 아니었는데. <laughs> 저는 그때 여기랑은 거리가 멀었는데.
옵스. 나는 그 작년이야.
작년이요?
작년 이맘때.
얼마 안 됐네.
응, 얼마 안 됐어.
나 언제 왔? 나 21년 7월. 21년도 7월.
21년도 7월에는 민간인이셨나요?
아, 그쵸. 그때는 아주 쌩쌩했죠.
개웃기네. 경례 이렇게 하면 받아주나요?
아, 받아주긴 합니다, 이제.
이거 받아주나요?
아, 그것도 받아주긴 합니다.
이게 뭔데?
이거 신마트의 모험.
신마트가 무서운 건가?
20분? 어? <laughs> 발견했습니다.
간식이라도.
네, 저희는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와, 우린 뭐 할까?
뭐, 탈 거가.
안녕.
다 이렇게 모든 놀이기구인가? 어?
그러게.
<laughs>
신마트의 모험이나 한번 탈까?
그래, 이거야?
이거.
나 이거 안 타본 것 같아.
무서워. 막, 얘, 이거 이렇게 떨어지고.
이거 무서운 것 같아. 타본 사람.
타봤지?
낙하 싫은데.
갑자기 막 긴장돼.
그러니까 무서운데?
신바드의 몸 들어가유. 대기 중.
보일까?
망망, 놀이공원에 가자.
무서워요.
네.
타고서 봐요.
내가 찍으면 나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에서 찍으면 좋을 것 같아.
먼저.
수민이가 아직 자신감이 없어서 그래. 쭉 뻗으면 나올 거야.
내가 들게. 야.
아니면 그 대가리를 좀 더 굴려.
대가리.
좀 더 얼굴 나오잖아.
대가리.
아우, 눈부셔.
아우, 추워.
아, 일로 쭉 한번 가. 아, 근데 문을 닫았는데?
아, 그래도 이리로 가보자.
일로 가볼까? 어떡해. 빡세.
미안.
오늘 닫았습니다.
내가 보기엔 추워서 안 한 것 같아.
안 돼.
내가 보기엔 하면
내 최애.
입구가 어디지?
딴데.
저쪽인가? 한번 보긴 할까? 여기 아마 퇴장일걸? 저의 최애 놀이기구입니다.
원래 여기 관람차 있었는데.
아, 맞다, 맞다.
대기 관람.
아무것도 안 써있네. 아, 눈이 너무 부신데?
아, 나 그나마 덜 부셔.
아, <laughs> 부럽다.
<laughs>
승자다.
아주 잘, 그러네.
칸, 운영 대기. 네, 3명이요.
이분만
3명이요.
왜냐면
감사합니다. 간다. 저희는 해상특급 타려고 갑니다. 인사해주세요. 잘 타고 오겠습니다.
너무 추워.
안녕. 저희는 해상특급을 타고 나왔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어떠셨나요? <laughs>
너무 무섭다. 목 아파요. <laughs> 소리를 너무 질렀어.
너무 무서워요. 어, 참새다. 안 보이네. 어, 무섭군요.
아니, 그래도 막 이렇게 내려가는 게 없어서.
그러니까.
근데 뭔가 이게 중력이 막, 오!
근데 무서워. 맞아.
막 양옆으로 막 쏠려.
그리고 막 이게 높으니까 진짜 떨어질 것 같아, 바닥으로.
맞아. 나 한 번 진짜 약간 거의 옆자리까지 갈 뻔했어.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
너무 무서웠어.
다시 봉인해제요.
저희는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부끄러웠네.
근데 부끄러운데 잘해. <laughs> 할 뻔해.
<laughs> 안녕.
먹으러 가나요?
팝이요.
롯데월드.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이것도 롯데월드구나. 두 번째.
윤진 씨가 쏩니다.
어? 윤손?
네.
됐다.
얘네한테 맡겨보자.
어?
후기.
후기요?
저희가 못 탔죠, 오늘? 방금?
저희 바이킹 탔어요.
바이킹.
바이킹 어땠나요?
재밌었습니다. 저희 지금 뭐 타러 가고 있죠?
오렌지?
레볼루션. 아직 밖으로 안 나가봐서 밖에 더운 줄 몰라요. 아니, 추운 줄 몰라요. 이제 엄청 춥겠지. 맞아요. 지금 아주 계획적으로 그 다음 걸 타러 갑니다.
제이요.
프렌치 레볼루션 타보셨나요?
아니, 안 타봤어요. 지금 처음 타보는데
네. 롤러코스터 괜찮나요?
죽겠어요.
감당 가능하신가요?
타봐야죠. 해봐야지. 해봐야지 알아요.
알겠어요.
사람 너무 많은데?
어디로 들어가지?
왜 절로 가시지?
이동하실 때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나 갈 때.
생각보다 좋은데? 저희 자이로드롭 타야 되는.
저 자이로드롭은 안 타봤어.
재밌어요? 개 무서워, 그냥 좀. 오!
심장이 좀 오래 없는 느낌.
<laughs> 오래 없는 느낌?
근데 대기줄 짧으니까.
맞아. 방금 후렌치 레볼루션을 탔어요.
처음 타본 바이킹보다 재밌어요. <laughs>
일단 바이킹 하나 제쳤고요.
바이킹 하나 제쳤고요.
저희 지금 뭐 하러 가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으러 가요. 아싸.
안 떨어지려고.
점심 먹으러 어디 가고 있나요?
모르겠어요. 양식을 먹으러 가요. <laughs>
저 양식 먹으러 가요.
예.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시만 자리에 앉아서 대기해주세요.
저희는 회전 바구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나쁘지 않쥬? 내가 날아가지 않겠지? 조심해. 오케이.
딱 기다려.
왕창 돌려버려.
경우 바구니 번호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이 바구니 번호 호출 이후에도 위험한 행동이 지속될 경우.
다 보인다. 놀려, 놀려. 놀려. 먹은 거 다 나오겠어, 놀려.
와우.
와. 이거 언제까지 돌려요?
와우.
<laughs> 언제 이제 그만.
왜 이걸 안 돌리고 있었는지 알겠다.
아, 힘들어. 아, 토할 것 같아. 아, 토할 것 같아. 재워주세요. 아, 못하겠어. 재워주세요. 아, 이거 어지러워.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어, 드디어, 드디어. 아, 속 쓰려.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세상에 봐봐. 혹시 계속 지금 돌고 있어? 아니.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저희 어디 가고 지금 그 혜성특급 예약하러 가요.
저희 이제 점심 먹고 네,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추워요.
드디어 밖으로 나왔는데 <laughs> 지금 거의 영하 거의 뭐 10도인
15도? 15도?
아침에 그랬어, 아침에.
영하 5도. 아, 그나마 우리가 해뜰 때 지금 다행이다.
그런데 영하 5도.
근데 날씨는 좋긴 하네. 춥지만.
하늘 맑다.
바람만 안 불면 진짜 생각보다
야, 햇빛만 잘 들면 괜찮아. 완만한 거 타고 시작할까?
그럴까요?
멀미 예방하기 위해서. 아직 소화 좀 덜 됐고.
완만한 게 뭐 있지 여기?
걱정은 진짜. 아니, 회전근개도 안 하나?
회전근개 해.
회전근개 해.
근데 <laughs> 멀미 이슈로.
심지어 많이
아니 좀 쉴까?
<laughs>
아, 화장실이나 가야겠다.
좋아 좋아.
<laughs>
우와. 아, 점심에 들어도 안 저기 뭐 하는데?
점심까지는
어?
저거 보면 안 되나?
퍼레이드 하나?
진짜 맛있는 거 못 드시겠다.
뭐라지?
와, 저희 아틀란티스를 탔고요.
여기
몇 시간 기다렸냐?
1시간 30분?
1시간.
1시 반?
1시간? 조금 넘게?
1시간? 1시간?
어, 아닌가?
또 안 걸린 것 같은데?
왜냐면 3시, 내가 휴대폰 봤을 때 3시 17분이었으니까.
죽어가고 있었는데 하니까 그래도 괜찮네.
네. 약간 초췌해 보이지만 정신은 좀 살아났습니다.
정신은
어, 예?
지금이 더 멀쩡해요.
저희 지금 해성특급 타러 가요.
저 이제 해동특급 타러 갑니다.
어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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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여기 아직 아닌가 봐.
너무 귀여워.
어딨어? 어딨어? 왜 안 죽노? 왜 안 죽노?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야, 나 자꾸. 야, 왜 안 죽냐고! 야, 왜 안 죽냐고! 야, 왜 내가, 와, 내가, 아, 내가, 와, 지연이가 1등. 아, 사진 너무 웃긴데? 아, 팔 아파. 아, 개웃겨. 어, 찍었어? 어, 찍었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면 방향.
바이바이.
네, 이쪽이 입구예요. 네, 이쪽이 입구예요. 반대쪽으로 와주세요. 반대쪽으로 다시 돌아서 와주세요.
줄이 짧은데 소리가 무섭네. <laughs> 망망 친구들은 지금 트리를 타고 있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안전거리 표시 같이 해주세요. 분실물 되면 오늘 안에 찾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희 모든 소리 분실물
너무 추워요.
재밌었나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
네,
나도
추워요.
재밌어요.
추워요.
약간 해리포터가 된 기분.
아, 얼굴 너무
고문기구.
눈물 나온다, 눈물 나와.
눈물도 나고.
내 손도 올 것 같아.
썸네일도 안 찍었는데. 어? 아까 찍었나? 아까 찍었구나.
저희 마지막 매핑쇼 보러 왔어요.
몇 분 남았죠, 에핑쇼?
지금
3분 남았어요.
분.
3분.
약간 기대되나요? 어떤 심정인가요?
기대가 됩니다.
아주 이쁘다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영상 잘 남겨볼게요. 네.
뭐, 오디오가 바뀌는데,
우와. 우와.
와.
와, 너무 설렌다.
아, 설렌다.
클로징 멘트를 해야 되나? 여기서 할까, 그냥?
그럴까요? 그럴까요?
하고 나중에 영상 첨부하면
어.
네.
되니까.
네, 저희 지금 몇 명, 7명에 시작했고요.
지금까지 생존 게임이야. <laughs>
덕게임 오브 데스 한번 했습니다.
지금 5명이 생존하였습니다.
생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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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금. 예.
오늘 하루 어땠나요? 한 명이 대표로 얘기해주세요.
지연이?
지연이.
저요?
네, 막내로서.
오늘 하루 정말, 정말 뜻깊은 날이었고요. 다시는 이제.
안 올 거야?
오늘 처음 많이 타셨잖아요.
아, 맞아요. 오늘
오.
아, 뭐가 제일 좋았고요?
새로운 거 많이 탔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뭐가 제일 기억 남는 거 하나?
나쁜 거여도 괜찮아.
어, 굉장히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제일 추웠어요.
오케이.
뭐?
저희 다음에 또 할 사람
아, 구독, 좋아요, 2023, 2024 망망.
2024 망망 화이팅. 망망 화이팅.
신입부원.
네, 저희 2023 망망 보원을 모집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니, 시작한다, 시작.
지원서 작성해주세요.
와.
우와!
아, 쟤네 부럽다, 성에 살고.
돈이 많은 거야.
근데 성이 작아 보이잖아. 할로윈 때 와야 돼.
할로윈 때도 해?
할로윈 때 여기 좀비 돌아다니잖아.
이거 이 올해 쭉 할걸?
오. 아, 매핑은 계속 하는 거예요?
35주년이라 아마 이번 연도도 쭉 하는 걸로 알아.
아, 그때는 이 시간까지 없어도 되겠다.
신이 알아?
민규님한테 지금 반대편 다 뚫어야 거예요. 반대편.
우와.
야.
어잉?
와, 이거 영상 만들기 힘들겠다.
요.